기하평균이 깔끔하게 나오게끔 식변형을 해주는 것은 필수라는데.
근데 요거를 이제 무작정 그냥 산수기하를 써버리면 어떻게 돼버리냐면, 산수기하 한번 써볼까요? 써보면은 이제 뭐 2 이렇게 나와 있고 둘 곱해주면은 2a 더하기 2분의 8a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나오죠. 엥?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이 3번 문제부터 계속 나올 건데 이 식이랑 이 식이 곱해서 a가 날아가게끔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2a 더하기 2는 지금 계산을 살짝 해보면 얘가 2 곱하기 a 더하기 1이니까 얘도 a 더하기 1이 나오게끔 식을 변형시켜주면 돼요. 그 힌트는 어디서 얻나요? 여기서 얻으면 됩니다. 양수 조건. 자, 그럼 얘는 우리가 마이너스 1을 넘겨주면 a 더하기 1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a 더하기 1로 맞춰주라는 힌트를 간단하게 준 거예요. 그럼 얘도 8a 더하기 8이 되면 되겠죠. 해봅시다. 자, 그거 해보면은 바로 갑시다. 그래서 8a 더하기 8 더하기 2a 더하기 2분의 1 이렇게 나와 있고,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뒤에다 며칠 빼주면 되겠죠? 9죠. 그래서 9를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렇구나. 그래서 얘가 지금 그러면은 몇이 되냐? 이제 요걸 좀 생각을 해보면 되는데, 여기서 이 마이너스 9는 그냥 생각을 해주면 되니까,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대한 산수기하 평균만 잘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써볼게요. 밑에다가. 자, 얘가 어떻게 돼요? 2 곱해주고 루트 이렇게 둘이 어떻게 해요? 곱해주세요. 그러면은 2a 더하기 2랑 8a 더하기 8이니까 2분의 8이 돼서 그냥 몇이 돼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4. 그럼 빨간색 부분이 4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거기서 9를 빼주면 얘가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괜찮으신가요? 그래서 최소값이 바로 마이너스 5가 된다라고 구해주시면 됩니다.